네, 다음 소개해드릴 전문가 모셨습니다. 부동산정책연구소의 이규미 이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말씀 전해주실까요?
네, 반가운 소식일 수도 있고 이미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와닿지 않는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신용카드 소비가 굉장히 줄었는데요. 월세로 신용카드를 결제할 수 있다라고 발표가 된 걸 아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월 한 200만 원 정도까지 정기 결제도 가능하고요. 한 2% 정도의 수수료만 내면 주인 계좌로 바로 이체가 되기 때문에 월세가 연체돼서 계약 해지 통보가 올 염려가 없는 그런 장치들이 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전세자금 대출 뒤에 9억 원 초과되는 어떤 주택을 매입을 하거나 두 가구 이상의 어떤 주택을 소유하게 되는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 회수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발표들이 있어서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해서 갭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의 어떤 제동이 걸렸다라는 게 사실은 올 상반기죠. 상반기 2월 21일 이후에 많이 발표된 내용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가장 체감으로 많이 와 있는 것들이 사실은 또 취등록세에 대한 어떤 취등록세를 내는 금액에 대한 그 할증 부분인데요. 2.99죠. 2.99%까지 9억 원 한도 미만으로 이상이 되지만 않으면 냈던 그런 것들이 지금은 3%대 이상까지 올라가고 4주택 같은 경우는 4%대까지 상향이 됐기 때문에 조금은 이런 부분에서 체감을 가지시고 좀 이렇게 세금 부분까지도 좀 생각하시면서 절세하시는 것도 좀 이렇게 고려하시는 게 사실상 소극적인 재테크 중에 하나일까 싶을까 싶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미 이사님과 함께 만나볼 그 첫 번째 부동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이규미 이사님이 선정해주신 첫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송파구 삼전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9호선 석촌 고분역인데요. 역까지는 걸어서 약 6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이사님, 삼전동의 생활 인프라는 어떤가요?
네, 송파구 삼전동은 쇼핑과 문화, 여가 등 일상에 필요한 인프라들이 밀집되어져 있어서 동네를 벗어나지 않고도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병원, 관공서 등 생활의 편의시설은 물론 주변에 석촌호수가 있어 녹지 공간 또한 잘 조성되어져 있습니다.
삼전동은 인접한 강남권의 개발도 예정돼 상승 가치가 꾸준한 곳이기도 한데요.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수서 역세권 복합단지 개발 사업 등 계획돼서 수혜가 기대됩니다. 주변의 풍부한 개발 호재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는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강남 3구로 분류되고 있는 송파를 찾았습니다. 이 송파구 삼전동, 이 송파 쪽은요, 아무래도 강남 3구 쪽에서도 아주 평화로운 거주 환경, 만족스러운 거주 환경이 마련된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송파구 삼전동의 다세대 주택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개요 정보부터 알려주실까요?
네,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위치는 9호선이죠. 석촌 고분역에서 도보 한 5분에서 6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전용 면적이 43평방미터로 한 13평 정도를 실사용 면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대지 지분이 한 20평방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층수는 총 6층 중에 로얄층이죠. 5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준공은 2020년 1월 올해 준공이 완료됐고요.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건물 특징은 어떻게 되나요?
네, 건물은 뭐 지금 삼전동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신축 다세대가 거의 전무할 정도로 이미 이제 기축들이 다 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축이라는 장점을 굉장히 뭐 강조해도 굉장히 좋을 만큼 새로 지어진 1월이죠. 몇 달 안 된 그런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투룸 구조로 13평 정도를 꽉 채웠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좀 작은 투룸보다는 좀 크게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대지 지분도 한 5, 6평 정도까지 갖고 있어서 대지에 대한 어떤 투자도 가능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준공 총 한 6층 중에 5층 로얄층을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1층은 필로티로 되어져 있고 외관은 대리석 구조로 되어져 있는 좀 강남이랑 송파권에서 가장 세련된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런 외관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도 뭐 전용 면적이 조금 넉넉한 실사용 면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에 투룸 양문형 냉장고가 지금 빌트인으로 저희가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더 지금 요즘 짓는 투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예전보다는 조금 더 틀리게 개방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각 방마다 창문을 보통 한 개에서 두 개까지 굉장히 큰 대창들을 만들고 있는 것들이 특징이기도 한데요. 이런 것들 때문에 답답하다라든가 채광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만큼 굉장히 개방적인 구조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부는 화이트톤 구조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면서 인테리어를 하기에 좀 감각적인 면들을 부각시킬 수 있게 그런 구조가 되어져 있고요.
대지 면적이나 전용 면적이 좀 넉넉한 것만큼 안에 내부 구조도 좀 탁 트인 개방감을 주로 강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인덕션이라든가 뭐 냉장고, 세탁기까지 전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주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뭐 주인이 기다려지만 진다면 전세 수요가 대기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송파구 같은 경우는 주변에 뭐 삼전초등학교라든가 잠전초등학교 등 초등학교나 유치원 시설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예비 신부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지역이기도 하고요. 신혼부부들이라든가 주변의 직장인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기도 한데요. 놀거리와 문화의 거리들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입지로는 뭐 9호선 석촌 고분역에서 한 도보로 한 제거로 한 5분에서 6분 정도의 거리에 있기 때문에 지하철로 출퇴근하시기가 굉장히 잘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전역 같은 경우는 9호선이 개통하기 전에는 강남권이라든가 강동 또 강북 쪽으로 넘어가는 교통 라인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또 지하철이 안 되어져 있기 때문에 때 다 다르게 발전했던 어떤 지금 버스 시설이라든가 대중교통들이 사실은 지하철이 더해지면서 더 부각되는 지역으로 많이 발전이 되어졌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통팔달의 구조가 될 만큼 어느 곳에서 버스를 타더라도 강남까지 채 몇 정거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접근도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석촌 고분역과 삼전역이 굉장히 역간거리가 가깝게 되어져 있고요. 또 삼전에서 종합운동장까지도 굉장히 도보권으로 뭐 봄이라든가 여름 또 가을 같은 경우는 산책 라인을 따라서도 충분히 도보가 가능한 그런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 업무단지들도 굉장히 많이 되어져 있는데요. 조금 멀게는 강남의 중심 업무 지역까지 커버할 수가 있고요. 잠실의 주업무 지역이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삼성무역센터 주변으로 해서 사실은 다세대가 그닥 많이 보급되지 않고 나머지는 대부분 뭐 주거, 단일 주거 1인 가구 위주의 어떤 주거 형태라든가 아니면 대형 뭐 정말로 살림집을 하는 32평대 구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13평에서 한 15평 정도의 어떤 주거 구조가 굉장히 부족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임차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주변에 있는 주거 업무지구와 또 주변의 임차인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또 많은 곳이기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드론 같은 경우는 사실 신혼부부가 선호를 하기 때문에 초등학교까지는 많이 염두에 두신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주변에 있는 뭐 석천초라든가 삼전초등학교 또 잠전초등학교까지 해서 초등학교가 굉장히 인근에 도보권으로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포진해져 있기 때문에 차후에 아이들의 학군을 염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신혼을 일찌감치 강남이라든가 송파권으로 자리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학군뿐만 아니라 대형 쇼핑몰이라든가 먹자골목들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데요. 3대 맛집 중에 여러 가지를 보면 송파의 새마을시장 안에도 손꼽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롯데 쇼핑몰도 굉장히 많이 있죠. 제2 롯데타워라든가 롯데백화점, 기존에 있는 롯데월드 등이 어떤 놀이시설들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석촌호수 같은 경우는 봄 같은 경우는 연등제라든가 벚꽃축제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오는 관광지로까지 되어진다라고 어떤 변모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각종 축제라든가 행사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잠실 한강공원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삼전동의 특성상 탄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탄천을 산책로로 이용을 하신다든가 탄천에서 자전거길이라든가 굉장히 체육시설들이 잘 발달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의 여가 생활들도 더불어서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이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입지가 이만큼 좋은, 생활의 입지가 좋은 것뿐만 아니라 호재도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제가 2013년도부터 잠실 송파구 쪽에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다 보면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체감할 수 있을 만큼 호재가 실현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당시 한 2억 2천에서 2억 4천대 방송했던 매물들이 지금은 3억 6천에서 4억대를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호재가 실현될 때마다 지가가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눈에 괄목할 만큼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종합운동장의 호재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마이스죠. 종합운동장의 국제교류복합지구가 조성될 예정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탄천공원에 대해서는 좀 잠시 후에 이제 잠실에 있는 것과 같이 연동해서 말씀드리겠지만 탄천 수변의 문화공원을 조성할 예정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성동이 종합 복합 환승센터로 변모할 거라는 거는 이제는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겨울 정도로 언제 됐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정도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 규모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선 최대 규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강남역 인근의 어떤 유동인구를 흡입할 수 있고 전국에 있는 유동인구들이 같이 모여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규모로 되기 때문에 이 지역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호재를 자리 잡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지금 한전 부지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 그룹이 한 6개 동을 기점으로 해서 현대그룹의 모든 본사들이 같이 들어올 예정에 있기도 합니다. 106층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제2 롯데타워보다 조금 더 높은 층을 목표로 야심차게 좀 올라가고 있고 이미 착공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준공을 앞두는 그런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대그룹의 본사 차원에 있는 모든 임직원들과 직원들이 이쪽으로 이전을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이들을 타깃으로 하는 주변 아파트라든가 따라서 같이 오는 투룸 구조의 어떤 매물들에 대한 희소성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들이 들어오는 사실은 규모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대기업 규모 중에서도 연봉이 조금은 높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임차를 하시면서도 조금 어려움이 없기보다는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많이 많이 하시면서 건축을 하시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어떤 건물의 가치는 건물로서의 가치로도 사실은 뭐 고급 호텔 못지않은 그런 가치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성역의 복합 환승센터 예정뿐만 아니라 영동대로 지하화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이 이미 실현되고 있고 앞으로 실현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그 주변에 있는 호재들이 하나하나 실현될 때마다 더불어서 올라가는 지가 상승은 사실은 뭐 기대하는 것 이상의 어떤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올해 지어진 신축 그 로얄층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송파구 삼전동 일대 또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입지 여건만 봐도요, 뭐 인프라 워낙에 잘 돼 있고 출퇴근하시기 참 좋습니다. 일자리도 많이 주변에 있는 곳인데요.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따스해지는 봄날에 석촌호수가 있고 탄천 있고 이러니까 산책하기도 참 좋은 위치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 호재를 봤을 때도 대단하죠. 이 강남 스타일에 걸맞은 이런 호재들이 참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송파구 삼전동 다세대 주택 마지막으로 이 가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석촌 고분역에서 도보 한 5분에서 6분 정도로 도보권에 있는 그런 곳이고요. 예상 매매가는 지금 3억 8천만 원을 예상하고 있고 전세로 매수 시에는 3억 4천만 원의 대출 전세를 사용을 하신다면 실투자 금액이 4천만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